언덕 위에 있는 교회라는 제목으로 함께 은혜를 나누겠습니다. 오늘 본문, 우리에게 대단히 친숙한 본문이죠. 빛과 소금에 대한 이야기입니다. 오늘 본문 십삼 절, 십사 절에서 예수님께서 이렇게 말씀하시죠. 너희는 세상의 소금이다. 너희는 세상의 빛이다. 말씀하십니다. 제자들을 지칭해서 하신 말씀이지요. 너희들이 세상의 소금이고 너희들이 세상의 빛이다 라는 말씀. 빛과 소금이라는 단어 속에는 예수님을 믿는 우리 성도들의 이 정체성, 정체성에 대해서 말씀이 담겨져 있습니다. 그런데 여러분, 우리가 이 세상의 소금으로, 세상의 빛으로 사는 것이 쉽습니까? 어렵습니까? 한번 옆에 있는 분들에게 한번 물어보세요. 세상의 소금과 빛으로 사는 게 쉬운가요? 어려운가요? 네. 쉬우세요? 어려우세요? 어렵죠. 어렵습니다. 아는 것과 행하는 것, 우리의 신앙과 실천, 우리의 믿음과 행함, 참 이 간극이 큽니다. 간극이 너무 커서 매일매일 아, 내가 세상의 소금이다, 세상의 빛이다, 이것을 기억하고 그렇게 살겠다고 결단하고 실천하기 위해서 애쓰고 힘써야지 이 믿는 것과 행하는 것 사이의 간극을 좁힐 수 있습니다. 즉, 우리는 세상의 소금과 빛으로 부르심을 받았지만 실제로 소금과 빛으로 살아가기 위해서는 많은 노력과 순종이 필요하다는 말씀입니다. 다시 말해서 하나님께서 우리를 빛과 소금으로 부르셨다는 이 소명, 소명만큼이나 그 부르심에 순종하며 사는 사명의 삶이 참으로 중요하다는 말씀이죠. 한번 따라할까요? 소명만큼이나 사명은 중요합니다. 그래요. 우리는 세상의 소금과 빛으로 부르심을 받았어요. 얼마나 감사합니까? 죄와 사망 중에 우리는 이미 죽었던 사람들이지만 우리 어부중창단 찬양처럼 우리 영혼에 하나님의 평화가, 하나님의 은혜가, 하나님의 긍휼이 임해서 이제 소금과 빛으로 하나님의 영광스러운 자녀로 부르심을 받았고, 이제 사명을 받아서 세상을 비추는 빛으로, 또 세상을 짜게 만들고 건강에, 건강하게 만드는 소금으로 이제 부르심을 받았다는 거예요. 이것은 우리 생애 전체를 통해서, 우리 생애 전체를 통해서 이루어 가야 할 구원의 영적인 여정이자 순례입니다. 그래서 존 번연과 같은 그러한 청교도 작가들은 우리 성도들의 삶을 이 순례의 여정으로, 그렇죠? 이 그 필그림, 그 순례자로서 표현해서 천로 역정이라는 그런 소설도 썼죠.
오늘 본문 말씀은 이런 관점에서 읽을 필요가 있습니다. 예수님께서 제자들을 세상의 소금과 빛으로 부르셨죠. 예수님 시대의 소금은요, 굉장히 값비싼 물건이었습니다. 오늘날 우리가 사는 세상처럼 그냥 주변에 손쉽게 구할 수 있는 그러한 물건이 아니라 부패를 막고 맛을 내는데 꼭 필요한 아주 값비싼 그러한 물건이었습니다. 오늘로 비유하자면 이렇게 바꿔서 말할 수도 있어요. 너희는 세상에서 일 등 복권이다. 혹은 너희는 세상에서 제일 비싼 다이아몬드다. 이렇게 지금 주님께서 말씀하고 있는 것이죠. 참 기분 좋아지는 말입니다. 우리를 이렇게 소중한 존재로 주님께서 부르시고 있기 때문이죠. 그런데 이어지는 말씀을 보면 참으로 어떻게 보면 충격적이라고 할 수가 있는데요. 십삼 절에서 주님께서 이렇게 말씀하시죠. 너희는 세상의 소금이니 소금이 만일 그 맛을 잃으면 무엇으로 짜게 하리요? 후에는 아무 쓸데없어 다만 밖에 버려져서 사람에게 밟힐 뿐이니라. 만약에 소금이 그 고유한 짠맛을 잃어버리면 그냥 그 주인이 밖에다가 내다 버린다는 거예요. 아무리 값비싸고 존귀한 소금이라 할지라도 그 맛을 잃어버리면 아무 쓸모가 없다는 것이죠. 자, 이게 무슨 말씀입니까? 그러한 존귀한 부르심을 받은 우리일지라도 그 소명도 너무나 중요하지만 우리가 만약에 사명을 다 감당하지 못하면, 소금과 빛의 그 사명의 삶을 살아가지 못하면 아무런 의미가 없다. 그런 말씀이에요. 이렇게 소금을 통해서 사명이 없는 소명은 사명이 없는 소명은 무의미하다라고 주님은 분명하게 말씀을 하신 후에 또 빛에 대해서 이렇게 말씀하십니다. 십사 절을 보십시오. 너희는 세상의 빛이라 산 위에 있는 동네가 숨겨지지 못할 것이요. 여기서 산이라고 번역된 이 말은 실은 언덕이라는 의미가 되겠습니다. 언덕. 언덕 위에 있는 동네는 숨길 수가 없어요. 왜 이런 말씀을 하실까요? 세상의 빛도 그러해야 한다는 것이죠. 세상의 빛으로 부르심을 받은 너희들도 그렇게 빛을 비추는 삶을 살아야 된다라는 말씀입니다. 십오 절에 보면은 그것을 좀 자세하게 보여주고 있습니다. 이렇게 말씀하시죠. 사람이 등불을 켜서 말 아래 두지 아니하고 등경 위에 두나니 이러므로 집안 모든 사람에게 비치느니라.
여기서 조금 어려운 말이 두 가지가 있는데, 말이라는 말이죠. 등불을 말 아래 두지 아니한다 하는데 이게 무슨 말씀입니까? 이 말이란 우리가 타고 다니는 타그닥 타그닥 그 말이 아니에요. 말이 아니라 여기서 말은 곡식이나 가루, 그런 부피를 잴 때 쓰는 한 말 두 말 하는 단위면서 단위이면서 용기나 그 그릇을 뜻하는 말입니다. 그러니까 큰 바구니 혹은 그릇이라는 그런 의미죠. 또 등경이라는 말도 약간 우리가 생소한데요. 등잔을 걸어놓는 기구를 등경이라고 합니다. 그래서 십오 절 말씀을 쉽게 번역하면 이렇게 번역할 수 있습니다. 우리가 등불을 켜서 큰 바구니 아래에 두는 경우는 없습니다. 오히려 등잔을 걸어두는 기구에 둡니다. 그러면 집안 모든 사람들이 환한 불빛의 혜택을 입게 됩니다. 자, 이게 무슨 의미겠습니까? 소명이 사명으로 이루어지려면, 빛과 소금으로 부르심을 우리가 받은 우리가 이제 빛으로 소금으로 살아가기 위해서는 마땅히 있어야 할 자리에 있어야 한다라는 의미입니다. 세상에 빛으로 부름을 받고 나아가서 세상을 밝게 비춰주는 빛의 사명을 다하려면 자리가 중요하다, 자리가 중요하다는 말입니다. 엉뚱한 자리, 엉뚱한 자리가 가가지고 있어야 될 것이 아니라 내가 있어야 할 그 자리에 있어야만 사명을 감당할 수 있다라는 말입니다. 이 말씀을 하시려고 예수님께서는 꽤나 이상한 비유를 들고 계십니다. 등불을 큰 바구니 아래에 숨겨두는 경우는 없다라는 말씀을 하십니다. 왜 이런 말씀을 하십니까? 실제로 사람들이 그렇게 하기 때문입니다. 등불을 켜서 큰 바구니 아래 두는 어처구니 없는 행동을 하는 사람들이 많더라는 것이죠. 여러분, 구약 성경의 솔로몬 왕의 삶을 한번 생각해 보시길 바랍니다. 솔로몬의 인생의 전반부는 너무나 화려하고 멋졌습니다. 하나님의 성전을 잘 짓고서 봉헌을 드립니다. 그래서 하나님께서 무엇을 줄까 물어보셨어요. 그러자 그는 다른 것은 필요 없고 지혜를 주십시오라고 구합니다. 너무나 멋진 겸손한 신앙의 사람이었죠. 그런데 그의 인생 말년에 가서는 우상을 섬겼죠. 겸손한 신앙으로 시작했던 처음에 비해서 너무나 안타까운 말로로 그는 인생을 마감했습니다.
우리는 이 솔로몬의 삶을 생각할 때에 자리를 지키는 것의 중요성에 대해서 생각을 할 수가 있습니다. 우리가 마땅히 지켜야 할 자리를 벗어나면 문제가 생깁니다. 사람이 하나님의 자리를 탐내면 인생 전체가 무너집니다. 남편은 남편의 자리를, 아내는 아내의 자리를 지키는 것이 행복한 부부 생활의 토대입니다. 이번 러시아 월드컵에서 독일의 골키퍼 노이어 이 선수가 자기 자리를 비웠다가 그 후반 연, 그 연장 시간에 손흥민 선수에게 실점을 허용하고 말았습니다. 자기 자리를 비우면 이런 문제가 생기는 것이죠. 이것이 지금 본문 십오 절의 바구니가 말하는 그 의미입니다. 예수님께서 우리를 세상의 빛과 소금으로 부르셨는데 우리는 이 귀한 빛과 소금의 사명을 어디다 둔다는 거예요? 바구니 아래 두고 제한시킨다는 것입니다. 우상이라는 바구니 아래 둔다는 것입니다. 욕망과 욕심의 바구니 아래에 이 소금과 빛의 사명을 가두어 둡니다. 마음의 상처와 아픔의 바구니 아래에 빛과 소금의 사명을 둡니다. 실패와 두려움이라는 바구니 아래에 빛과 소금의 사명을 둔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주님께서 이렇게 말씀하십니다. 왜 하나님께서 너에게 주신 빛을 가두어 두느냐? 두려움과 상처와 욕심의 바구니 아래에 두지 말아라. 언덕 위에 있는 마을은 결코 숨길 수가 없다. 하나님께서 너에게 주신 그 빛도 감출 수가 없다. 네가 있어야 할 그 자리를 지켜라. 그러면 너를 통해서 하나님의 빛이 온 세상에 비추게 될 것이다. 믿으십니까? 욕망과 슬픔과 두려움의 바구니 아래에 스스로를 숨겨두지 마시길 바랍니다. 왜 그렇습니까? 우리를 세상의 빛과 소금으로 부르신 분이 바로 예수 그리스도이시기 때문입니다. 그 예수 그리스도께서 언덕 위에 십자가 위에 달리셨습니다. 누구도 숨길 수 없는 세상의 빛이 되셨습니다. 구원의 빛이 되셨습니다. 그 구원의 빛은 유대 지도자들도 종교 지도자들도 숨길 수 없었습니다. 로마의 군사들도 숨길 수가 없었습니다. 무리들이 숨길 수 없었습니다. 죽음도 숨길 수 없고 사탄도 숨길 수 없는 세상의 빛으로, 구원의 빛으로 예수 그리스도께서 언덕 위에 십자가 위에 달리셨습니다.
이 언덕 위에 주님의 십자가가 저와 여러분을 세상의 빛으로 부르시고 있습니다. 세상의 소금으로 우리를 지금도 부르시는 줄을 믿습니다. 그리고 세상의 빛된 사명을 감당하라고 요청하십니다. 언덕 위에 있는 마을은 숨길 수 없습니다. 언덕 위에 있는 교회는 숨길 수가 없습니다. 왜냐? 주님의 십자가가 그 언덕 위에 함께 하시기 때문입니다. 그러니 여러분, 세상의 빛과 소금으로 부름을 받은 여러분, 바구니를 벗어버리고 세상을 향한 빛을 비추는 성도와 교회가 되시기를 간절히 축복합니다. 특별히 가정에서 더불어서 일터에서 그렇게 일어나서 빛을 발하는 우리 모두가 되기를 간절히 소원합니다. 언덕 위에 있는 교회는 숨길 수 없다는 사실을 기억하시길 바랍니다. 우리가 나의 힘과 나의 능력과 나의 경험과 나의 의지, 나의 지식을 의지한다면 그 바구니 아래 나를 가두어둔 것과 같습니다. 그러나 언덕 위의 십자가에서 세상을 구원하는 빛이 되신 예수 그리스도 앞에 우리 자신을 순복하며 그 주님께 우리 자신을 내어드린다면 우리는 그 주님께서 우리에게 허락하신 구원의 빛을, 소금의 사명을 잘 감당하고 넉넉히 감당하고 또한 승리할 수 있을 줄을 믿으시길 바랍니다. 함께 기도하겠습니다. 사랑하는 하나님, 주님께서 우리를 세상의 소금과 빛으로 부르셨으니 그 부르심을 따라 사명을 감당하게 하여 주시옵소서. 언덕 위에 있는 교회는 숨길 수 없습니다. 등불을 큰 바구니 아래에 숨기지 말고 일어나 빛을 발하는 하나님의 사람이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간절히 기도하옵나이다. 아멘.